언제나처럼 동그라미 네모 세모 쳐서 일단 노래 나눠놓고 얘기할게요. 자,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울엄마 닮은 그 사람. 동그라미 치세요. 일단 앞대가리입니다. 머리. 그 다음 정결한 옷매무새가 꼭 당신의 모습 같아 그 아침에 흐르는 눈물 따라 나 덩달아 울어봤소까지 네모 치세요. 이 노래는 허리가 조금 기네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억수로 쉽고 짧습니다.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세모 한 줄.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똑같은 거예요. 세모. 끝나는 부분이 조금 다른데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마무리 지읍시다. 내 아들아 불러주오 꽃구경 시켜줄 테니. 뒤에서부터 해야 돼요. 이 노래. 이런 노래는 뒷부분부터 연습해야 돼. 왜? 귀에 제일 먼저 박히는 부분을 연습해 놓으면 나머지는 거저먹거든. 어디가 제일 귀에 박히는겨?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시작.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3층 3층 2층 1층 내려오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음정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노래는 항상 최대한 쉽게 생각해야 돼요. 3층 두 번 부르고 2층 1층 내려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시작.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그렇죠. 코스모스는 똑같이 불러놓은 다음에 피어난을 살짝 내리는 느낌으로 나래를 조금 더 내리는 느낌으로 부르시면 되고, 피어난만 동그라미 치세요. 설명 끝. 밑에 낮잠 자는 시작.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똑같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모 치라고 했죠? 다시 올라가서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시작.
당신을 싶어요.
당신을 동그라미, 만나고 동그라미, 10 한 글자 동그라미. 3층, 2층, 1층 내려오는 겁니다. 세 글자, 세 글자, 한 글자로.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시작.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그럼 이제 코스모스부터 불러보세요. 시작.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계속 가세요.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뒤에다가 별표, 예쁜 옷 앞에다 크게 별표 세게 부를 겁니다. 갓 동그라미 초입 동그라미 하세요. 갓 동그라미 초입. 예쁜 옷 갖춰 입고서예요. 시작.
예쁜 옷 갖춰 입고서.
간 밀고 쳐서 땡기는 것만 신경 써주세요. 그 마무리를 쉽잖아요. 내 아들아 불러주오 꽃 구경시켜줄 테니. 여러분 시작.
내 아들아 불러주오 꽃 구경시켜줄 테니.
편안하게 부르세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다시 한번 코스모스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내 아들아 불러주오 꽃 구경시켜줄 테니. 밑에 내 아들아 불러주오 울 엄마 기다릴 테니. 노래는 어렵지 않죠? 자, 처음으로 갑시다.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여러분 시작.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아, 불안불안했는데 잘 끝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똑같은 노래를 한 번, 똑같은 노래를 두 번 부른 거예요. 콩나물 대가리 잘 보세요. 그죠? 쉽네요. 그죠? 차례로 올렸다 내려, 한 번 더 올렸다 내려. 그렇게 생겼죠, 노래가? 콩나물 대가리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10월에가 허름한보다 높아. 이거는 제가 매번 강조하잖아. 노래 수업할 때마다요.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부르는 건 어떤 노래든 꼭 나온다. 자세히 보시면 한쪽이 높고 한쪽이 낮다. 그러면 이건 높고 낮은 게 아니고 뭐라겠어요? 세게 부르고 살살 부르고 하겠다. 저를 보세요. 전주가 나와요. 전주가 조용하단 말이야. 이 노래는 마이크 딱 잡고 이쁜 척 하고 있어야 돼요. 이쁘진 않으니까 이쁜 척이라도 하세요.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에. 느끼셨어요? 노래하려고 하지 마세요. 말하듯이 하는데 조금 세게 억수로 약하게. 시작.
10월의 어느 가을밤
힘 다 빼세요.
허름한 선술집에서.
그렇지! 그렇게 부르라고 그래놓은 악보예요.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지가 또 노래에서 동네에서 참 노래 좀 하는 아줌매라고 이런 거 부르면서 10월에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이지랄 하지 마세요. 이 노래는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에요. 반박자로 다 그려놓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뭔가 찡하게 가슴을 울리는 노래는 최대한 담백하게 불러야 돼. 뽕짝이 아니잖아. 그래서 다 반박자야. 반박자지만 보세요. 힘만 갖고 부르는 거야. 힘만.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이게 훨씬 멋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박자로만 만들어 놨습니다. 기술 빼세요. 시작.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 동그라미, 쓰리 동그라미. 한 글자 두 글자. 술 동그라미, 잔 동그라미. 한 글자 한 글자. 자, 첫째 줄을 너무 담백하게 부르니까 가수가 심심하다 인겨. 그래서 두 번째 줄에다가 기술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점이 아니고 뭘로 들어갑니까? 빨랫줄로 들어가죠. 보이세요? 콩나물 대가리 몇 개를 빨랫줄로 연결시켰잖아요. 빨랫줄만 보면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 눈가리 디비 까기로 했죠? 저를 보셔요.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이야. 다시 봐요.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점이 아니고 빨랫줄입니다. 노래를 위로 날리면서 부르세요. 시작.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술도 밀고 잔도 밀으라고 한 글자씩 동그라미 친 거예요. 술잔 채우는, 채우는 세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 그러면 첫째 줄하고 둘째 줄하고 불러오면 노래가 정말 잘 만들었어요. 보세요. 첫째 줄, 둘째 줄 제가 설명한 대로 부르시면 10월에 나를 봐. 책에 보면 안 와. 10월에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이 되는 거야. 폼 있는 대로 자꾸 하시면 돼요. 울엄마 닮은 그 사람. 시작.
울엄마 닮은 그 사람.
은 시커멓게 동그라미 치시고 은에 빨랫줄 있죠? 제일 높죠? 울엄마 닮은 그 사람. 됐는겨? 10월보다 허름이 낮아요. 맞습니까? 허름보다 밑에 쓸쓸이가 낮아요. 그러면 동그라미 세 줄 한번 다시 불러볼까요? 시작. 10월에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울엄마 닮은 그 사람. 잘 불러지잖아요. 뒤지게 빨리 한번 불러보고 치안 봅시다. 시작. 10월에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울엄마 닮은 그 사람. 정결한 옷매무새가 꼭 당신 옛 모습 같아. 자, 여기도 지금 왜 내가 두 소절을 하라 그랬을까요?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거 아시겠죠? 똑같은 노래를 한 번, 똑같은 노래를 두 번, 무조건 나온다 했잖아. 그럼 자세히 보세요. 어디가 높아요? 뒤에가 높죠? 그죠? 그럼 앞에를 살살, 뒤에를 세게. 정결한 옴의 무새가 꼭 당신 모습 같아. 결하고 당만 밀어주면 돼요. 콩나물 대가리 점 찍힌 것만 밀어주면 되는데 점으로 미니까 누르세요. 정결한 옴의 무새가 꼭 당신의 모습 같아. 그 아짐에 흐르는 눈물 따라. 한 번 더. 그 아짐에 흐르는 눈물 따라. 여러분 시작.
아침에 흐르는 눈물 따라
나 덩달아 울어봤소. 한 번 더. 나 덩달아 울어봤소. 여러분 시작. 나 덩을 끊어주세요. 한 글자씩. 달아 두 글자. 울어 끊어주세요. 한 글자씩. 밭 한 글자 동그라미. 끊고 땡기고 끊고 미고를 알고 부르시면 노래가 더 잘 불러져요. 나 덩달아 울어봤소. 시작. 다 빨랫줄로 돼 있죠? 눈가리 까면서 하세요. 나 덩달아 울어봤소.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내 아들아 불러주오. 꼭 구경시켜줄 테니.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노래 연습하기 제일 좋은 방법 뭐라고 했습니까? 빨리 부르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고 반주 뜨고 부를게요. 황영웅의 노래는 여러분들 노래방 가서 부르실 때 여자키 누르고 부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자키 탁 누르면 5번이 한꺼번에 올라갈 거예요. 황영웅, 손태진이는 키가 낮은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냥 여자키 누르고 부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억수로 빨리 갑니다. 준비 시작. 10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울엄마 닮은 그 사람 정결한 매무새가 꼭 당신의 모습 같아. 그 아침에 흐르는 눈물 따라 나 덩달아 울어봤소. 코스모스 피어난 날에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낮잠 자는 내 꿈에 나와 예쁜 옷 갖춰 입고서 내 아들아 불러주오 꽃 구경시켜 줄 테니. 마지막 내 아들아 불러주오 우리 엄마 기다릴 테니.